하헌식 국민의힘 전 광주 서구을 위원장이 25일 오전 광주광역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4월 10일 실시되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광주 서구갑 선거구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이 직면하고 있는 절체절명의 시대 상황을 온몸으로 목격하고 자유민주주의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엄숙히 선언합니다.
또한 하 위원장은 균형을 강조하며 광주 시민을 위해 마지막 청춘을 불사르겠다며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정치적 욕망에 사로잡힌 정치꾼들이 광주를 야당으로 몰고 소통을 외면하며 한쪽으로 치우치게 만들었습니다. 이 하헌식이 균형 잡힌 광주를 위해 마지막 청춘을 불사르겠습니다.
하 위원장은 제22대 총선 공약으로 군공항 국가 주도 이전 현실화, 노인건강 힐링센터 조성, 구도심 활성화 등을 제시했습니다. 하 위원장은 끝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광주 사람인 것이 자랑스럽도록 반드시 만들어 나가겠다 라고 밝히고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국회로 나가 광주의 새로운 운명을 개척해 나가겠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윤경훈 기자입니다.